아, 저기요. 저 혹시 이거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아, 계단 어떻게 올라가지?
좀 도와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많이 무거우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많이 무거워가지고.
애기 낳을 때 다 됐나 봐.
네, 맞아요. <laughs> 아, 뭐야, 많이 무거운데. 아, 감사합니다.
천천히 오세요. 저도 애를 낳아봐서 알아요.
아,
올라가기 힘들어 업고 갈까?
아, 아니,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되게 무거운데.
힘들으면 내가 업고 갈게.
아니,
같이 올려드죠?
아니, 감사합니다. 아, 너무 무거우시죠?
아니요. 이제, 어휴, 얼마나 힘들어.
감사합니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아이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대단해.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 며느리 보는 것 같아갖고, 마음이 우리 딸 보는 것 같아서.
아니, 이거 너무 무거워요, 이거. 아, 이거 너무 무거워요. 아, 이거 너무 무거운데. 아, 감사합니다.
같이 들어요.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어떡해.
같이 들어요.
맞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 무거운 걸 어떻게 몸도 무거우신 분이.
아, 제가 잠깐 친정 내려가느라고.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무거운 걸.
내가 들어볼게. 너 이거 들어.
어떡해. 아, 너무 감사해요.
내가 제일 힘이 날 거야.
너무 감사해요.
내가 이거 왕년의 역도 선수야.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많이 무겁죠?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위에까지 올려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좀 도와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 친정 가는 길이에요.
어디 친정이 어디? 친정이 어디 계셔?
아, 서울이에요, 서울. 네.
그럼 이것도 가야 되잖아.
괜찮아요. 아, 저 진짜, 아, 저 여기서 이제 만나기로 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니, 아니, 아, 감사합니다.
아, 최종인데. 아, 잘해야 되는데. 저기 넥타이 좀 매주실 수 있을까요?